얘기 나온 김에 쿠키런이나 킬까요? 자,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. 그때 꾸민 이후로 뭐 딱히 만진 건 없는데 좀, 좀 지저분하죠. 저의 쿠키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없는 게 얘네 셋. 얘네 셋인데 뭐 얘네 셋에 대한 욕심은 없어요. 없는데 collecting하는 입장에서 좀 있으면 좋지 않겠나. 아, 네, 용사맛. 네, 최대 등급이죠. 쓰지는 않고 있지만 네, 그렇습니다. 훈인 이참에 딸크 뽑기 방송 하시죠? 딸크요? 아, 딸크는 그 조정장님의 허락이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. 크리스탈 쿠폰 일곱 개랑 쿠키커터 쿠폰 한 개 있어요. 에? 여기에 쓸까? 어, 깜짝이야! 히로니 사만 원!
후님 용돈 땡겨 쓰시죠.
감사합니다. 오백 개짜리 쿠폰 있어요. 아니, 쿠폰, 아니, 그, 괜히 저한테 쿠폰 주지 마시고, 네. 여러분들 쓰세요, 여러분들. 괜찮아요. 다 쓸 수 있는 거라고요? 공통 쿠폰이에요. 아, 그래요? 아, 이, 이, 아, 이 올려주신 이게 지금 다 쿠폰 그 저거란 얘기죠? 어떻게 하는 거였지? <laughs> 잠깐만. 뭔지 알았어. 어, 우측 상단 쿠폰, 쿠폰 번호, 오케이. 이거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처음 거 요렇게 이걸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가 안 되네? 아이디는 가리라고? 아, 데브플레이 계정이요? 네? 뭐라고요? 여러분 천천히 얘기해, 천천히. 뭐라고? 뭐 계정이요? 계정 어, 뭐 어디 나왔어? 아직 안 나왔잖아. 아직 안 나왔잖아요. 계정 입력한 적 없는데? 어, 깜짝이야.
위에 계정 입력해야 해서 화면 잠깐 꺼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아, 계정을 아직 입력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세요. 네네네. 요거를 복사, 붙여. 아, 아, 이거는 저기 피씨고 얘는 저건데 복사가 안 되는 게 당연하지. 아, 나 왜 이러니. 일일이 써야겠네요. 어, 잠깐만요. 이게 하나 하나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E C H. 어? 왜 안 되지? 아, 저걸로 해야지. 아, 키보드가 다르지? 아, 정말. E E C H A M 쿠키 T T O M 투. 오케이, 다 됐어요. 그럼 이거 X 하면 되는 거예요? 마치 처음인 것처럼. 쿠폰을 가득 들고, 네. 어, 저희 마을을 소개해 드릴게요. 네. 이제 우편함 여시죠? 어, 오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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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, 뭐, 어, 어, 난리 났네. 모두 받기. 아, 이런 게 있었어요? 사천 개밖에 안 돼? 한 번밖에 못 뽑잖아. 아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딸기 뽑으러 가보겠습니다. 뭐 삼천 개, 삼천 개 정도. 자, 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. 오케이. 아, 안 나오겠는데? <laughs> 아, 안 나온다는 얘긴데 이러면.
아, 네. 제가 이 쿠키의 주인공입니다. <laughs> 유령의 라디오 오만 원.
한 번만 더.
유령의 라디오 오만 원 감사합니다. 어? 아까 그럼 삼만 원 더해서 팔만 원 한 번 더 가볼까요? 히어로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.
부활해서 십만 원 채워서 하시죠.
자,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의 시-, 귀중한 십만 원 뽑기 방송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알았어. 알았다고. 알았다고. 하, 딸기 주세요. 딸기 주세요. 딸기 주세요. 딸기! 두 개? 두 개? 두 개라고? 두 개라고? 아몬드 오성 찍겠네. <laughs> 진짜. 아, 나 정말. 아. 아, 형사님 여기서 나오시, 아, 선배님, 아.
Cheba nawarae, nawarayo, nawarai che, nawarai no mo, kondre nawarayo.
아, 쿠키는 왜 안 없어져? 아, 나와라.
Cheba nawarai che, rai no mo rai che, nawarai tide, kondre manjiwala o.
제발 나와라. 제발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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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자. 가자.
Tide nawarai che, rai no mo rai che.
가자. 어?
Nawarai tide, kondre nawarayo.
<laughs>
Tide tanga kuche, doro naini kondre.
질레빗 처음 뽑기. 오천 개가 있네요. 요거 하나 뽑는데 천 개니까 다섯 번 할 수 있겠죠? 오, 좋아, 좋아. 좋아.
<laughs> 나 또 이응이응님이 <laughs> 나와라. 컴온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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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맛! 선배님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네, 힘들 것 같고요. 다음번 우리가 내려봐야겠죠? 저도 상위 길드인데 혜성 특급 길드. 아, 혜성이가 만든 길드? 아, 혜성 특급 길드 괜찮네. 이름은 괜찮은데? 자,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. 시간이 조금.